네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제품 리뷰. 요즘 아주 핫한 QCY 요거 언박싱을 할 겁니다. Wireless 헤드셋 H2네요, 모델명이. 한번 까볼게요. 이거는 우리 위층 사는 형님이 안 쓴다고 저한테 줘서 요거를 한번 오늘 까보는 거예요. 한번 제가 까보고 소리도 들어보고 할게요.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네요. 예, 이렇게 돼 있고, 뭐 어플도 다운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모르겠어요. 그냥 보시죠. 이렇게 보고, 와, 이게 목에 거는 카메라 거치대로 하니까는 좀 적응이 안 되긴 하네요. 이게 뭐가 들어있냐면 요거예요. 케이블 USB-A, USB-C, A to C 케이블 충전용이겠죠. 그리고 요거 디바이스가 뭔가 모르게 잘 쌓여 있는데 어떻게 빼야 되는 거야? 예, 뺐어요. 만듦새는 괜찮은 것 같네요. 요 가격 치고는. 이렇게 뭐 인증 마커도 있는데 인증이 된 건지 모르겠어요. 인증 마커 이렇게 돼 있죠. C 인증되어 있네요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할 수 있어요. 와, 이거는 소니랑 진짜 비슷하네요. 소니랑 비슷하고, 소니는 몇십만 원 하는데 얘는 뭐 10,000원대니까 이게. 그리고 이게 머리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늘릴 수가 있고요. 이렇게 늘릴 수가 있죠. 그리고 이게 텐션도 있어가지고 관자놀이를 빡세게 누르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, 조작 버튼 이렇게 있네요. 뭐 이거 <clears throat> 리뷰는 되게 많은데 저는 이게 그 음악 소리 들을 수 있는 귀마개를 산 거라서 겨울에 귀마개 대용으로 쓸 겁니다. 그러면 이 상태로 한번 언박싱을 마치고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착용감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왼쪽 오른쪽이 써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런 건 처음 써봐서. 아, 여기 써 있네요. L하고 R하고 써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R가 이쪽이니까 이렇게 끼우면 되겠죠. 이게 얼굴이 큰 사람들은 좀 쓰면은 작겠네요. 저한테도 타이트한데 얼굴이 큰 편이 아닌데 제가 이렇게 하면 좀 늘어나긴 하네요. 이 정도 착용샷이고요. 이게 제가 군대에서 전투모를 56 정도 썼는데 완전 대두인 사람은 이게 작아가지고 쓰기 어렵겠어요. 이 정도로 착용감 이렇게 나옵니다. 여러분들 이거 구매하실 때 qcy h2 무선 헤드셋 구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얼굴 완전히 큰 형님들 빼고는 다 맞을 것 같고 여성분들이나 학생들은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